사람을 설득하려고 열심히 말했는데 오히려 반대로 더 강하게 자기 주장을 하더라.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게 바로 부메랑 효과입니다. 부메랑 효과란 어떤 메시지나 설득 시도가 의도와는 반대로 오히려 대상자의 기존 태도를 강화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즉, 내가 설득하려고 던진 말이 되레 돌아와 나를 향하는 거죠. 부메랑처럼요. 심리학자 브레멜의 연구에서 사람들이 자유를 제한당한다고 느낄 때 오히려 금지된 선택지를 더 강하게 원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건 설득이 아니라 저항이 발생한 예죠. 예를 들어 청소년에게 담배 절대 피우지 마 라고 강압적으로 말하면 일부는 오히려 호기심과 반항심 때문에 더 끌리게 됩니다. 일상에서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광고에서 이건 무조건 사야 해요 라고 강하게 주장하면 소비자들은 왜 이렇게 강요하지라는 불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정치에서도 상대 진영을 공격하려는 메시지가 오히려 상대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지나치게 강하게 금지하면 오히려 더 하고 싶어지는 경우도 있죠. 부메랑 효과는 결국 사람들이 자기 선택의 자유를 지키고 싶어하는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따라서 누군가를 설득하려면 강압적이기보다는 선택권을 존중하고 공감과 정보 제공을 통해 자연스럽게 이끌어야 효과적입니다. 부메랑 효과 이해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